누디. 뭔지 몰라?
잘 있었어?
어색한 척하냐 근데? 토끼를 뭐 별로 감흥이 없다.
그럼 어떻게 잡았어 그걸?
아니 통 속에 들어가갖고.
통 속에 들어가서 먹을 거 놔둬.
아니 우리가 몰아갖고.
여기다 여기다 보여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건 한 마리만
오케이, 잡았어. 한 마리 잡았어.
<laughs>
귀가 노란한데? 귀가 노란하면
농약통이라.
귀가 노란하면 수컷이야.
아, 수컷이 안 까지고 뭘 그렇게 따졌어.
집을 만들어야 돼요?
이것을 그리고 조금 열어놓으면 반절 열어놓아야 저거지 숨 막혀서 죽는다고.
오히려 튀어나오지.
튀어나올까?
응.
어떻게 해야 돼요?
지금 해도 안 와.
걔가 이렇게 풀딱 뜨면 이제 날아가.
승질 났다 이제 안 와.
이걸 엄청 아슬아슬하게 해놔야 되겠더라.
그러니까 약간 덜렁덜렁거리게.
그래서
그리고 이거를 잘 해놔야지 이거를.
아, 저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끼가 와서 살짝 먹으면은 다 먹고 가겠는데? <laughs> 여기 다 먹고 간다 이 정도면은 더 아슬아슬하게 해놔야 돼. 살짝 번치기 해야지 뭐.
쉽지 않긴 하다.
쉽지 않은데? 세게 먹는데? 세게 해야 되는데?
다 먹고 갈 것 같긴 하다 뭔가.
더 아슬아슬하게 좀 펴놔야 될 것 같은데. 약간.
하나씩
저걸로 해, 형, 저걸로.
그거 한 치다 놓으면.
아빠 걸로 벤치.
뭐 컨테이너 갖다 놓으려고 이렇게 한 거야?
아니, 이거 컨테이너 갖다 놔.
아, 컨테이너
아들이? 왜 그렇게 바짝 붙여갖고?
이놈의 자식이 다 처먹어.
아니 그래도 뭘 그렇게 바짝 붙여서 그렇게 된 거야. 좀 멀리 떨어지게.
그렇게 해놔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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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저기 움직이네.
네, 가만히 있네.
집토끼. 집토끼라니까.
빨리 닫아. 빨리 빨리.
아, 가만히 있네.
가만히 있어.
<laughs> 몸을 움츠리네.
집토끼.
심지어.
응.
이거 이제 빼요. 아, 다 했구나.
이거 이따 덮어야지.
빨리 해, 빨리.
뭐를?
철사, 철사.
철사 빨리 하라고.
철사 아니야.
하나
철사.
철사 안 해도 말이 돼?
더 해놔야지. 하나 해놔야지.
철사 안 하고.
아이고, 야야, 금방 튀어나가는 거야.
설사 왜 갑자기. <laughs>
사람 없을 때.
하나 해놔야지, 하나.
끈으로 해야지, 끈으로.
아, 뭐든.
다른 사람 또 풀러야 되니까. 끈 아빠가 갖고, 끈 갖고.
그래서 어떤 건? 도망갈 줄 알았더니 안 도망가네.
순한데?
그러게. 순한 척 하는 거냐?
걱정돼갖고 병 나갔다. <laughs> 지금 어쩌다가 잡혔을까 하면서 고민이 클 거야.
네가 다 먹어서 그렇지, 자식.
밥 좀 줘볼까? 저기 풀 뜯어와.
세게 몰아야 거기 들어갈까?
아, 컨테이너로 갈 것 같아.
약간 깨끗한 느낌 들지? 쫓았는데도 다시 와있네. 참 신기하다. 와.
너 불안을 옮겼어?
옮겨놨어. 1차로. 벤치가 100다녀. 못 잡을 거다, 우리. 가만히 묶은 거?
아, 말고 좀 이거 너무 야들야들해서 바람 영향.
그래서 이거를 T자로 해갖고 그걸 지지대를 <laughs> 내려왔어.
살살.
이거 홈통으로 못. 그렇지? 경웅이 밑에 있어. 경우 밑에요.
누디 이리 와. 누디가 계속 형 따라가.
홈통으로 간다, 홈통으로 간다. 아빠 소리가 너무 커. 인기척 아빠 느꼈다. 할머니 집으로 갔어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안돼, 안돼, 골로 가면 안돼.
왜 안 와? 왜 안 와?
얘기하고 있어. 아, 얘 놔줘, 놔줘. 그만 놔줘.
안 들어가는데?
어디? 일로 와.
상가 쪽에 있어?
음.
아빠 쪽으로 간다, 아빠 쪽으로.
이렇게. 오케이. 아빠가 막아. 오케이 막고 너도 옆에 치고. 아, 옆으로 옆으로. 네가 엉덩이 폭 찌르면 되겠다 이제. 네가 엉덩이 폭 찔러.
아니. 찔르면 안 돼. 그게 찔러갖고 될 것 같으면 내가 걱정을 안 하냐. <laughs>
오케이, 땅 파. <laughs> 땅 파봐.
아빠가 힘이 없어서 그래 지금.
올라간다.
올라간다, 아빠 올라간다. 형이 어떻게 하게?
그럼 내가 여기서 돌 던지면 일로 나온다 이렇게.
차 말고 배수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. 아, 컨테이너 들어갔다. 아,
이제 끝났어. 일로 들어가 못 잡어. 그대로 갔어.
컨테이너 들어갔어.
떨어져봐.
어? 아 힘들다 씨.
잡았다, 요놈들. 뽀뽀한다, 뽀뽀한다. 좋아하는 거겠지?
아이고, 고생했다.